토지 투자만 10년째 하고 있다. 땅만 <laughs> 10년째 보고 있다. 근데 시세보다 저렴한 50%나 저렴한 토지가 경매에 나왔다. 대박이다. 그것도 사거리 코너에 있어서 가시성이 월등하다. 낙찰만 받으면 5억 이상의 시세 차익을 만들 수 있는 혁신적인 물건을 보고 왔다. 대장님이 제가 메일을 보내드리는데 그래도 권리 분석은 궁금하니까 최대한 내가 놓치는 부분들이 있어서 채무자의 빚을 인수하면 안 되니까 대장님만 좀 보시면서 권리이상 이상 여부 없는지만 좀 체크해달라, 요렇게 했던 시청자분의 <laughs> 메일이에요. 근데 이 토지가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부동산 토지 투자의 고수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런 부분을 실수할 수 있으니까 저희 대장 옥션을 보면서 같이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경기도 평택시 비전동에 있는 879번지 토지입니다. 용도는 대지예요. 대지. 자, 토지 면적은 226평, 경매 구문은 임의경매입니다. 근저당 이하에 나온 경매 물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소유자는 주모모씨, 채권자는 서땡씨씨. 자, 감정가 17억에 출발, 최저가 30% 유찰된 상태에서 12억대에 출발하는 물건이다. 자, 물건 이미지 한번 볼게요. 이미지. 자, 이미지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토지가 있고 주변에 펜슬이 둘러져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펜슬이 둘러져 있고 안에 무언가 건축 행위를 할 것 같다는 그런 뉘앙스를 받는 그런 토지이긴 합니다. 그래서 안에 보니까 뭐가 있나 보니까 아무것도 없어. 뭐야? 건축 행위는 하지 않는 펜슬만 두른 그런 토지다 라고 보여집니다. 아, 이런 토지구나. 토지 모양은 반듯하죠? 토지 모양은 반듯하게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코너에 있는 토지의 지번이다. 토지 모양 한번 볼게요. 반듯하죠? 정사각형의 반듯한 코너형 토지다. 현재 해당 토지의 시세를 한번 간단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토지 시세는 밸류맵에서 확인하면 조금 더 편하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전체적으로요. 를 보면 평당가가 약 700만원, 평당 700만원에 거래됐습니다. 713만원에 거래가 됐죠. 근데 거래연도는 언제다? 2006년도. 한참 됐죠? 약 한 15년, 20년 가까이 됐죠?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근데 그때도 700에 거래됐어. 700, 이쪽은 800, 오늘 얼마 됐을까요? 이건 1400 너무 높네요. 하여튼 800 정도의 시세만 측정을 해도 해당 토지의 가격을 비교해보면 되겠죠? 자, 해당 토지는 226평입니다. 그렇죠? 자, 226평. 지금 감정가는 17억에 나왔습니다.
그러면 보통 7, 2, 14, 한 평당 700만원 감정가에 나왔는데 현재는 1에 저감된 상태, 한 500만원 중후반대 530만원 정도 될 것 같아요. 계산해 볼까요? 530만원 곱하기 226평 해볼게요. 11억 9천, 약 12억. 그러니까 평당 한 530만원 정도의 감정가를 맺고 나온 경매 물건입니다. 주변의 시세는 평당 800인데 그것도 5년 전, 10년 전에, 10년 전, 5년 전, 10년 전의 가격은 7, 800인데 현재 이게 500돈에 나와 있어. 그것도 코너에 있는 상권이 토지가 평당 500에 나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매력 있어 보이는 물건이죠. 그리고 평택시 지금 자체가, 평택시 한번 인구 한번 쳐볼까요? 자, 이렇게 보면 평택시 인구가 네이버에 검색을 하면 이렇게 우상향 곡선을 그립니다. 이렇게 우상향 곡선을 그리는 외곽 지역 쪽은 많이 없어요. 사실상 우리 관할 지자체나 구청들의 목표들이 현재 저출산으로 인해서 유이동 인구, 유입 인구가 굉장히 축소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복지 정책을 상향을 해서 인구를 최대한 유입하는데 관할 지자체가 초점을 맞춰서 관할 정책을 펼치고 있죠. 이게 보니까 19년도만 해도 불과 51만의 인구가 약 1년 만에 53만까지 넘었습니다. 현재는 54만 9천까지 빠른 증가폭을 가지고 있는 평택시라고 보여지긴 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이렇게 왜 평택시가 이렇게 유입 인구가 계속 넓어지냐면, 지번을 잠깐 검색해 볼게요. 네이버에서요. 그러면 지도 영역을 잠깐 보겠습니다. 이쪽에 부근에 이렇게 지도를 좀 줄이다 보면 이쪽에 이제 삼성 산업단지 쪽이 많이 밀집되어 있어요. 이쪽이. 그래서 삼성에 대한 일자리 수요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 더 나아가서 여기 평택항, 이쪽에 대한, 여기 보면은 평택국제부두도 2022년에 예정이죠. 이쪽에 대한 일자리 수요가 가파르게 증가되고 있어서 평택시의 인구가 나날이 증가되는 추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카이스트까지 입점한다는 소리가 많이 있어서 수요는 학군과 일자리와 교육량이 증가되면 사람들은 유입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평택시의 인구가 가파르게 증가되는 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행당 입지와 토지 매매가와 거래가와 평택시에 대한 평가와 전체적으로 좀 우량한 상태이기 때문에 해당 물건에 대해서 가치는 높아 보이는 걸로 보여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권리 분석도 한번 해볼게요. 해당 물건의 권리 분석을 보니까 최초 설정된 권리가 19년도 10월 17일 근저당입니다. 말소 기준 권리 7가지 뭐죠? 근저당, 저당, 압류, 가압류, 경매 개시결정 등기, 선순위 전세권 담보가 등입니다. 근저당은 말소 기준 권리가 되겠죠. 해당 권리부터 모든 권리는 소멸합니다. 즉 낙찰되고 인수하는 권리는 없다. 그리고 임차인 현황, 임차인이 없습니다. 낙찰되고 임차인을 인수해야 되는 보증금 또한 없다는 겁니다. 권리상 깨끗한 물건이겠죠. 그리고 토지 투자는 최종적으로 토지 이용 규제 확인원을 통해 해당 토지의 개발에 대한 제약이 없는지를 별도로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토지 이용 규제 확인원, 여기다 우리 연동시켜 놨거든요. 저희 사이트에다가 요거 누르시면 이제는 토지 이음이라고 바뀌었어요. 토지 이음이라고 바뀌어서 토지 이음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지번을 검색하거나 아니면 대장TV에다가, 토지는 항상 보셔야 됩니다. 대장TV 쪽에서 검색해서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해당 지구의 용도를 보니까 제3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3종이면 굉장히 매력이 있는 토지예요. 그러니까 용도가 상향될수록 용적률과 건폐율이 높아져서 수익성을 좀 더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3종 일반 주거지역이면 용적률이 한 300%까지 나와요. 용적률이 300%까지 나온다. 그러면 더 많은 임차인을 구성해서 더 높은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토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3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해 있고 대로 표기까지 있고 그리고 가축 사육 제한, 그러니까 여기서 가축은 사육하지 마라 이런 거죠. 가축 사육 제한. 그리고 상대 보호구역, 이게 뭐냐면 이 토지 주변에 약 200m 반경에는 아마 초등학교가 있을 거예요. 초등학교 때문에 유해시설이나 도축, 유흥주점 등은 입점시키지 마라. 이렇게 학교 경계선을 만들어서 보호하는 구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있는지 볼까요? 학교가? 반경 200m 반경, 그죠? 반경 200m 반경. 그죠? 200m 재보면 한 이 정도 되겠죠? 여기 뭐가 있어요? 소사벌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이렇게 소사벌 초등학교가 있는 곳은 유해시설이나 도축, 유흥주점 등이 입점될 수 없습니다. 이게 상대 보호구역이라고 합니다. 자, 상대 보호구역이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토지 거래에 관한 허가구역 이렇게 써져 있죠. 자, 요게 있으면 살짝 냄새가 나야 돼. 어? 뭐야? 허락받고 사라고 여기를? 왜 허락받고 사라는 거지?
느낌이 좀 쎄한데 왜 허락받고 사라는 거지? 앞으로 올라갈 건가? 앞으로 더욱더 많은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건가? 라는 가치가 있습니다. 자, 경공매의 큰 장점 중에 두 가지만 말씀드려 볼게요. 자, 첫 번째는 토지에 대한 거래에 관한 허가구역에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즉, 지금 현재 강남 3구나 아니면 저기 3기 신도시 주변으로는 토지를 묶어놨어요. 못 사게. 국가에다 허락받고 사야 됩니다. 근데 경공매는 달라요. 어떤 지역이 나와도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매입할 수가 있다는 거죠. 큰 장점입니다. 그 두 번째는 자금 조달 계획서를 쓰지 않습니다. 자금 조달 계획서 쓰지 않아서 돈의 출처를 명확하게 밝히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자, 토지거래 허가구역인데 이거는 마찬가지로 허가를 받아야지만 구입할 수 있는 땅이다. 하지만 경매로 나오면 그냥 무작정 살 수 있다. 이런 구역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봤을 때는 굉장히 매력 있어 보입니다. 자, 그럼 해당 토지가 예전에도 어떤 건물이 지어져 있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죠. 지금은 뭐 이렇게 주차장으로 쓰고 있죠. 주차장으로 쓰고 있는, 펜스만 두르고 주차장으로 쓰고 있는 토지. 자, 이런 것들은 통상 이런 경우가 있어요. 경매에 나가서 해당 토지는 굉장히 가치가 높은데 경매에 나가서 주인이 없으니까 건축행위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주변에서 이 나대지에다가 다들 막 주차를 하거나 아니면 경작행위를 막 하신다거나 개인 용도로 막 사용한다거나 요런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주인이 낙찰돼서 바뀌어서 가면요, 다 철거하셔야 됩니다. 다 치우셔야 돼요. 자, 그래서 해당 이 토지에 지난해는 어떤 건축물들이 있었는지를 한번 일자를 변경하면서 한번 볼게요. 자, 21년 3월에는 어떻게 있었을까요? 주차장을 쓰고 있었네요. 그때도 제가 쓰고 있었고, 자, 20년도 12월에 주차장을 쓰고 있었죠. 자, 한번 또 볼게요. 19년도 주차장이죠. 17년도 주차장이죠. 14년도 주차장입니다. 13년도 주차장이에요. 그죠? 이렇게 코너에 있는 굉장히 유용한 토지가 이렇게 가시성도 높고 이렇게 월등한 지역에 3종 일반 주거 지역에 위치한 이런 알짜 토지에다가 지속적으로 왜 주차만 하고 있었을까? 이런 의문점을 가지고 있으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토지 이용 규제 확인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기 뭐라고 써있죠? 지구단위 계획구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구단위 계획구역. 이 지구단위 계획구역은 다양한 계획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 해당 구역을 확인해 본 결과 도시계획시설 부지인 주차장으로 고지가 되어 있습니다. 해당 토지가요. 여기 한번 눌러서 볼게요. 큰 화면으로.
여기 대문짝만하게 빨간 글씨로 뭐라고 써있죠? 주차장으로 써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도시계획시설 부지인 주차장으로 고지되어 있습니다. 도시계획시설 부지인 주차장으로 지정되어서 개발행위가 금지된 토지입니다. 낙찰되면 이게 아무런 사용수익화를 하지 못하고 그냥 10억짜리 내 전용 주차장을 하나 얻게 되는 꼴이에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확인해야 되는 체크 항목들을 매번 확인하시면서 토지는 꼭 개발이 가능한지를 체크하면서 사셔야 됩니다. 그럼 이런 토지는 건축행위 못하는 거 아닌가요? 그럼 평생 못 사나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결정고시된 날짜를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관할 지자체에 확인하세요. 결정고시가 20년이 지나면 실효가 되어 인허가가 다시 통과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정고시 날짜가 언제쯤 진행됐고 이게 치료가 지났으면 인허가 여부에 대해서 변경할 수 있는 건지, 그럼 시세 대비 반값에 사와서 이게 가치를 발휘해서 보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확인해 보니까 여기 지역은 확인해 보니까 고지된 지역이 맞고 최근 18년도에 재고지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주차장 전용 건물, 그러니까 주차장 외에는 다른 건물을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하지만 주차장 전용 건물은 신축이 가능해. 거기에다가 면적의 30% 미만은 상가 신축도 가능합니다. 단 주택은 불가합니다. 요거를 제가 어떤 건지 한번 예시를 한번 드려서, 자, 이 건물을 한번 보면서 예를 들어볼게요. 자, 이게 주차장 부지입니다. 여기 땅이 주차장 부지예요. 아까랑 동일한 맥락에 있는 부동산입니다. 자, 1, 2층은 상가로 뽑았죠? 1, 2층 상가 뽑고요. 나머지 전층을 주차장 P로 뽑았습니다. 이렇게 일부 층을 상가로 도입하고 그 상부층을 전체적으로 주차장으로 도입해서 수익을 만들어낼 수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수익률 부분에서 해당 부지에 대해서 수익률 부분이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투자에 대한 리스크는 필수적으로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해당 물건을 가지고 우리 시청자분이었어요. 대장TV 시청자분들이 대박이다. 주변 시세는 10년 전에 800씩 평당 하던 거 1000만 원씩 하던 게 지금 500만 원에 나왔다. 난리 났다. 펜슬도 들려 있어서 곧 신축만 하면 진행되면 될 것 같다. 너무 매력 있다. 라고 말씀 주셨는데 사실상 불가한 토지죠. 그래서 지구단위 계획 지정 시 해당 고지사항을 필수적으로 체크하셔야 됩니다. 무턱대고 낙찰 받잖아요. 여기 주차장이죠. <laughs> 여기 주차장입니다. 12억짜리 개인 주차장을 구매하시게 된 겁니다. 꼭 토지에 대한 건축에 대한 문의사항은 관할 지자체의 문의에서 개발 행위에 있어서 문제사항이 없는지 필수적으로 체크하는 습관 진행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도시계획시설이 적용된 토지, 만약에 내가 토지를 매입하고 나서 도시계획시설이 적용된 토지는 관할 지자체에서 기반시설로 수용되면서 환지 및 보상금이 지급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면밀히 체크를 해야 토지를 보는 시야가 좀 확장되니까 필수적으로 도시계획시설이 어느 부분이 적용되는지를 체크하시면서 토지 투자에 현명한 투자를 방식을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참 요약을 해드릴게요. 토지라고 해서 다 신축이 가능한 건 아니다. 다 건축행위가 가능한 땅은 아니다라는 거죠. 4m 도로를 끼고 있어야 됩니다. 토지가 건축행위에 대한 인허가를 받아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도시계획시설로 지정된 계획구역이면 어떤 부분에 대해서 해당 고지사항이 발생되는지 필수적으로 체크하고 투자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무턱대고 사들이면 평생 대대로 물려주는 그런 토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토지 어렵지 않습니다. 전혀 어렵지 않아요. 어렵다고 생각하니까 자꾸 어려워지는 건데, 토지는 해당 토지 자체만으로도 빛을 발할 수 있고 다양한 출구 전략을 만들어낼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한다는 건 건물을 사서 투자한다는 방식이 아닙니다. 이 건물이 깔고 앉아있는 토지를 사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데 완제품된 건물을 보고 살려고 하다 보니까 여기 안에서 틀에 정해진 틀만 가는데 결국에는 토지 본질을 찾아서 투자가 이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나중에는 완제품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 방식이 아니라 생산자가 돼서 투자를 하는 방식으로 변경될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꾸준하게 하나하나씩 보면서 체크하면서 저랑 같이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우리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면서 토지 투자에 있어서 필수적인 참고사항이니까 다들 참고하셔서 무조건 이기는 경매 투자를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